포지션의 말씀은 어, 히브리어로 베하르라는 단어로 산에서라는 그 뜻이 되겠습니다. 그 산에서는 이 시내산을 말씀하죠. 시내산에서 안식일과 또 안식년과 또 희년에 대해서 강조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의 주 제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우리 첫째 날 예배는 시내산에서 주어진 말씀과 또 시내산에서 주어진 말씀을 통해서 기업무를 자로 하나님이 이 기업무를 자로 부르셨다는 사실, 그래서 그 기업무를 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때 이 마지막 이 땅에 이루어질 나라, 예수님의 나라, 그 메시아 왕국이죠. 천년왕국, 천년왕국에 입성해서 주님과 더불어 함께 왕노릇 할 수 있는 복된 자가 된다라는 말씀을 주 제목이 되겠습니다. 지난주에 이스라엘에 큰 비가 내렸다 그럽니다. 그래서 어떤 예언적인 분의 말씀에 의하면 이스라엘에 큰 비가 온 것은 바로 이스라엘에 큰 부흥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시기적으로 우리가 지금 이 유월절 이 시점에 유월절 절기를 통해서 또 내년, 내년 초막절 절기까지 우리가 한 이 년 동안에 이 blood moon, 달빛이 변하여 핏빛이 되는 그런 어떤 blood, blood moon의 그런 이 어떤 지구 천체 개기일식, 개기월식의 영향력들이 아, 네, 무려 네 번이나 나타나는 그런 시기가 금년과 내년에 겹쳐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이상기후나 아니 자연 어떤 이 우주 천체의 그 돌아가는 그 상황들은 이스라엘과 직결되어 있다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마도 이스라엘에 큰 부흥이 있을 것이다, 그렇게 어떤 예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부흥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사람, 마치 이 사람, 이 모든 만물이나 사람이나 하나님의 말씀이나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어적으로 보면, 히브리어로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 육십육 권이 다 우리 몸과 다 직결되어 있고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듯이 이 모든 만물이 운행되어 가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속에 그대로 진행되어 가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깨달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흥은, 부흥은 우리가 이 한 가정이 가정을 이루어서 자녀를 낳게 되는 것도 부흥이라 할 수 있겠죠. 한 가정에 두 사람이 만나서 한 사람이 더 늘어나니까 부흥이죠. 근데 그 부흥이라는 것은 반드시 선행돼야 될 과정이 있는데, 아, 이 출산, 출산이라는 과정을 거쳐야 된다는 거죠. 그것을, 아, 해산의 고통이다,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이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출산의 기쁨이 없다면 해산의 고통을 누가 겪으려고 하겠어요? 그런데 이 출산의 기쁨을 에, 맛보는 순간에 그 해산의 고통은 다 잊어버리게 됩니다.
근데 이런 과정들이 어찌 보면, 자, 하나님이 이 모든 창조 섭리 속에서 이스라엘의 부흥이 있다라면 반드시 부흥 전에는 이 해산의 고통이 따른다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은 그것을 이, 이 야곱의 환난이다 그렇게 표현하기도 합니다. 야곱은 곧 이스라엘이고, 이스라엘이 야곱이 변하여 이스라엘이 되기까지는 바로 이 환도뼈가 부러질 만한 그 애통함의 기도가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로 변해져서 모든 이름에 뛰어난 자로 장자의 축복이 이스라엘에 주어졌고, 참 천하를 다스릴 만한 복된 자가 왕의 허리, 이스라엘의 허리에서 나온다라고 성경은 이렇게 예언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시기가, 자, 그러면 이 육체적으로, 이 혈통적으로, 지역적으로 이스라엘만이 이스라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의 말씀을 잘 따르는 자가 이스라엘이다라고 우리 끊임없이 말씀해왔습니다. 그럼 이 시기가 바로 부흥의 시기다 할 수 있겠죠. 우리가 진정 나에게 이스라엘에 대한 정체성이 있다면 우리가 열심히 기도해서 이때 부흥의 역사에 동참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사랑하면요, 사랑하는 사람을 애를 낳는다 그러잖아요. 어? 애를 낳고 싶다 그러잖아요. 사랑하니까. 우리가 주님을 사랑하면 진정한 부흥이 일어나게 돼 있어요. 진정으로 주님을 사랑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을 안 사랑하면 아이고 신앙생활 왜 나를 선택해갖고 나 이렇게 힘들게 만드는 거요, 그렇게 너무 투덜거릴지 모르지만 여기는 그런 분 한 사람도 없을 줄 믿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면요, 그 주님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를 어떻게 해서든 부흥시키기 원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기도 하지만 우리 내면에서 나 일어나는 하나의 그 소망이라 할 수 있습니다. 소망. 좀 못된 자식은 먹을 것 마실 것 입을 거나 찾지만 우리가 성숙한 자식은 어떻게 하면 부모를 기쁘게 할까 그러잖아요. 이, 이 오월달이 가정의 달이기도 하고 어버이 주일이기도 하고 나름대로 참 꽃을 하나씩 달으셔서 참 아름답게 보입니다만 그냥 꽃 하나가 문제가 아니라 마음으로 이 섬기기를 원하는 그 마음들이 우리 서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더더구나 이 가정의 달에 모든 가정들이 회복되고 부흥되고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크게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의 영원한 신랑 되신 예수님을 사랑하면요, 예수님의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살아갈 수, 이 살아가게 되고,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야말로 해산의 고통을 겪는다 할지라도 그 출산의 기쁨을 누리는 그 시간, 그것이 이 진정한 부흥의 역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과정, 계기들을 통해서 얼마나 또 많은 이스라엘뿐이 아니라 이 세계 곳곳에 많은 그런 이상 기후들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전개되죠. 우리나라도 참 그렇고 북한에도 그런 이 그런 조짐이 보인다 그럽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 북한 김정은이 이 장성택을 숙청시키고 나서 그것이 이 두려움으로 다가와서 잠을 못 잔대요. 그래서 잠을 못 자고 이 음식을 폭식하다 보니까 그 사이에 무려 이 짧은 시간 동안에 몸이 몸무게가 이십 킬로그램가 늘었다고 그럽니다.
아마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르지만, 자, 이런 일들이 전 세계 곳곳에 어떤 이상징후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 세상은 크고 두려운 날로 다가올 수밖에 없지만, 믿는 자에게는 바로 이것이 잔치의 날이요, 이것이 출산의 기쁨을 누리는 부흥의 날이요, 큰 영광의 영광의 주역으로 세워지는 이 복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더더구나 이 유월절부터 이 오순절까지 오십 일의 오멜 계수하라 그러죠. 오멜 계수 기간 오늘까지 이십육 일째 되는 날입니다. 자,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 모든 공생애 사역을 마치시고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부활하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기까지 사십 일간 제자들에게 보이시고, 이 나머지 십 일 동안 제자들이 전심으로 기도할 때 오순절날 성령의 역사가 이 사도행전 이 장에서 임하게 되고, 그를 통해서 온 유다와 사마리아 땅끝까지로 복음의 증거가 되는 역사가 있었던 것이죠. 그렇듯이 이 오순절, 금년 특별히 금년 이천십사 년 오순절 기간 동안에 진정한 성령의 충만함이 있으시고 부흥을 경험할 수 있는 부흥의 주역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을 사랑하는 자는 부흥을 사모한다고 그랬잖아요. 사랑하는 사람은 애를 낳고 싶잖아요. 이 한 사람을 전도하는 것도 애 낳는 것이에요. 근데 애만 낳고 끝이 나요? 그 애를 어떻게 하면 잘 키울까 해서 이 열심히 돌봄이 필요한 것이죠. 한 영혼이 그야말로 천하보다 더 귀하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말씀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자고요. 한 영혼이 뭐보다 귀하다고요?
천하보다 귀하다.
한 영혼이 내 집보다 귀하다고요?
천하보다 귀하다.
내 집 하나보다, 내 집보다 한 영혼을 더 소중하게 여기는가요? 근데 하나님은 내 집 정도가 아니라, 이 파람동이 아니라, 대전이 아니라 이 세계하고도 바꾸지 않을 만큼 천하보다 더 귀하다고 하나님은 여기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의 말씀들이 내 마음판에 그야말로 실제적으로 내 안에 다가오고 있는가? 우리는 한번 크게 우리 마음에 인식하는 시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 과거에 평신도 때 그런 생각을 가진 적이 있었어요. 한 사람을 전도하는데 내가 최소한 백만 원 이상 쓰겠다. 한 사람 전도하는데 백만 원 이상 쓰겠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이 투자한 적이 있었거든요. 한 사람 전도하는 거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아요. 그 물론 백만 원 가지고 어떻게 참 게임이 되겠어요. 그러나 내 수준에서는 백만 원 정도는 들였으래도 한 영혼을 사고 싶다. 그런 마음이 이 불같이 일어난 적이 있었어요. 근데 하나님은 백만 원이 아니라 천하를 주고도 안 바꾸는 것이 영혼이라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의 마음. 그래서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죠. 예수님의 마음은요, 천하하고도 안 바꾸는 것이 한 영혼 한 영혼이라니까요. 우리가 진정으로 예수님을 사랑하면 그 예수님의 마음을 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영혼을 그렇게 한번 품어보자고요. 백만 원이, 백만 원짜리 영혼이 아니라 천만 원짜리 영혼이 아니라 일억짜리 영혼이 아니라 내 집하고도 바꿀 만한, 바꾸지 못할 그런 영혼이 아니라 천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 그런 마음들이, 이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이 내 안에서 실제로 이루어지는 삶이, 삶이 이루어지는 삶이, 삶인 것이죠. 우리는 그래서 나의 신앙이 말로만 신앙인가? 아니면 진짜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가는 신앙인가? 우리는 반드시 말씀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신앙 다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자, 이렇게 이 전 세계적으로 많은 그런 이 영적인 그런 이, 이 환경들이, 영적인 영향력들이 나타나고 있는 이때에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준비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때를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에요. 주님의 때를 위해서, 다시 오실 그분의 때를 위해서. 할렐루야.
아멘.
그분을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분 주님 맞이할 수 있는 준비가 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것을 기업무를 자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요. 오늘 본문 말씀의 제목은 기업무를 자네요. 기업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은 아담을 선택하셔서 아담에게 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가장 첫 번째 하신 말씀이 저에게 복을 주시되 그래요. 근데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을 주시냐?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만물을 다스리고 천하를 다스리라. 이 다스림의 권세를 아담이 받았습니다. 그것을 우리, 우리식으로 표현하면 제사장이다, 왕 같은 제사장이다, 신부다, 재판장이다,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같은, 같은 뜻인 것이죠. 제사장은 다스림의 권세가 있는 것이고요. 재판장은 다스림의 권세가 있는 것이고, 신부는 바로 신랑의 이 재산을 다스릴 수 있는, 관리할 수 있는 권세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런데 아담이 그 권세를 마귀에게 속아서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빼앗긴 것을 저와 여러분에게 기업으로 물려주시길 원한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 빼앗긴 것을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에게 속아서 빼앗긴 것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회복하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근데 우리는 결단코 마귀를 이길 수가 없어요. 마귀의 손에 붙들, 빼앗긴 것을 찾아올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그 마귀가 빼앗긴 대적의 문을 깨부수고 대적의 문을 취하게 하신다 말씀하시죠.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아담도 실패한 일이 어떻게 우리가 가능하겠습니까? 그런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가능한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바로 이 수천 년 전에 아담을 통해서 빼앗겼던 그 모든 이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하고 다스림의 권세가 바로 첫 번째 아담은 실패했지만 마지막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회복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안에 들어가면 예수 안에 있는 자는 그 모든 하나님의 권세가 회복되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이 칠천 년의 역사 속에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자, 아담의 창조가 육천 년 전에 이루어졌다면 지금은 육천 년 어간에 와서 이제는 그야말로 육 일 동안 일하고 칠 일째 안식하는 것 같이 육천 년이 이 세상에서 공중권세 잡은 이 마귀가 지배하는 세상, 아담과 하와가 빼앗겼던 그 이 빼앗김의 권세, 다스림의 권세를요, 마귀가 육천 년 누렸, 누렸다라면 이제는 새로운 천년의 역사 속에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친히 이 땅에 재림하셔서 주님이 친히 다스리는 나라가 바로 메시아 왕국이요 천년 왕국이요 천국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 기업무를 자가 되셔서 빼앗겼던 모든 이 아담의 권세가 회복되는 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성경 속에 보면 특별히 레위기서 이십오 장에 아, 이 산에서 주신 말씀, 안식년, 안식일, 안식년, 희년. 그 희년은 우리를 모든 것을 회복하게 하시는 것이죠. 회복하게. 이게 이스라엘의 법, 특별히 이스라엘은 토라의, 토라로 법을, 토라의 법으로 다스리는데, 토라로 다스리는 이스라엘 나라의 법이 기업무를 자라는 거죠. 기업무를 자. 자, 가난해서 여러 가지 요건상 재산을 팔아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땅을 팔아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팔아, 팔아먹은 땅을 반드시 이스라엘은 회복하게 하신다는 거죠. 자기 돈이 있으면 어느 정도 이 여유가 달 때 가서 상응한 대가를 지불하고 재산을 찾아올 수도 있고요. 만약에 그것이 준비가 안 됐으면 나 위에 나와 같은 근족 중에서 나와 같은 친척 중에 누군가를 그 기업을 대신 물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이것이 희년이 되면 온전히 재산, 그 이 팔았던 모든 재산을 돌려주는 것이 바로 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법입니다. 왜냐? 땅은 영원히 하나님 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을 청지기라 그럽니다. 청지기는 주인이 하는 것을 잠시 맡아서 관리하는 정도에 불과한 것이죠. 만약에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이 내 것이라고 착각하고 있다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것이에요. 하나님 것을 도적질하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은 누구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 거단 말이에요. 하나님 것을 내 것이라고 여기고 있다면 우리는 도적질하는 거예요. 잠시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에 맡겨준 것에 불과한 것이에요. 그 동안에 어떻게 잘 관리하느냐가 이 하나님 앞에 가서 심판받을 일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 믿지 않는 사람은 무조건 다 자기 건 줄 알죠. 그래서 그 결국은 심판의 대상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은 깨닫지 못할 때는 믿음을, 이 예수님을 믿지만 재산은 여전히 내 거라고 착각하고 살아요. 그런데 깨닫고 보니까 아, 모든 것이 다 하나님 것이구나. 자, 성경의 법에 의하면 이 법은 바로 마지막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다스리는 법이요, 이 왕국의 법인데, 이 왕국의 법에 의하면 모든 재산은 주인에게 돌려주게 돼 있다. 그럼 이 모든 만물의 주인은 예수 그리스도니, 예수님을 통해서 창조가 되었고 예수님이 친히 다스리시고 예수님이 친히 통치하시는 나라가 다시 오실 텐데, 바로 이것이 예수님이 다스리는 나라의 나라의 이 예수님의 땅이요, 예수님의 나라요, 예수님이 왕이요, 예수님이 임금이요, 예수님이 구주요, 예수님이 주인이요, 예수님이 신랑이요. 우리는 뭐 하나 주권을 내세울 만한 것이 없잖아요. 그래서 성경은 레위기서는 우리를 믿는 자를 품꾼이다 그래요. 품꾼. 뭐라고 한다고요? 품꾼. 품꾼. 삯을 주고 부리는 품꾼이단 말이에요. 그걸 다른 말로 번역된 단어가 종이라는 단어예요. 종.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의 종이다 그래요. 자, 목회자를 종이라 표현하잖아요. 근데 목회자만 종이 아니라, 야, 목회자는 종이고 평신도는 그냥 평신도가 아니라 성경은 평신도라는 말이 없어요. 목회자라는 말도 없고요. 다 여호와의 종인 것이에요. 근데 종은 주인이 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종이잖아요. 종이 무슨 이유가 있겠어요? 그러면 종이 과연 충실한 종인가, 충성되고 이 지혜로운 종인가, 악하고 게으른 종인가의 차이는 어디 있겠습니까? 주인의 말을 안 들으면요 악하고 게으른 자인 것이고, 주인의 말을 잘 들으면 착하고 충성된 종이에요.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 주인의 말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법이 제정된 법이 바로 이 성경의 말씀이고 토라인 것이죠. 토라의 말씀을 잘 따르는 자는 충성되고, 충성되고 지혜로운 종이 돼서 이 마지막 때 우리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통치하실 때 주님께서 이 기업을 상속으로 물려받아서 다스리시는 권세가 회복되지만, 여전히 내 건 줄 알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요, 월권행위가 돼서 악하고 게으른 자다 그래요. 그래서 기업 무를 자가 되는 자는 누구냐? 바로 가난한 자를 돌볼 줄 아는 자가 기업 무를 자라는 것이죠. 그 결정적인 사람이 이 보아스, 보아스, 룻을 통해서 이 보아스, 보아스가 기업 무를 자가 되고, 그를 통해서 이 다윗이 나오고 다윗의 계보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태어나는 축복이 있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보아스나 룻이나 이 다윗이나 유명한 사람들이 됐어요. 왜냐? 가족의 친척의 기업을, 과거에 팔아먹었던 기업을 대신 물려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업 무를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 에, 에, 먼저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육 절을 보십니다. 예레미야에 있는 말씀은 자, 기업 무를 자에 대한 말씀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이 장 육 절부터 합독하십니다. 예레미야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이르시기를 보라, 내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하시더니 여호와의 말씀같이 나의 숙부 아들 하나멜이 시위대 뜰 앞 내게로 와서 이르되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수권이 내게 있고 무를 권리가 내게 있으니 너를 위하여 사라 하는지라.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아멘. 자, 이 말씀의 요지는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 유다 백성들에게 회개하라 외치고 다녀요. 자, 얼마 전에는 앗수르가 이, 이, 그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갔어요. 자, 지금 남유다도 완전히 포위당해서 예루살렘 성이 포위당해서 그야말로 풍전등화 같은 상황이 됐어요. 근데 그 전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회개하라 외치건만요, 예레미야 말을 듣지 않고 오히려 예레미야를 시위대 뜰에다 가둬버렸어요. 감옥에다 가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최소한 예레미야는 이 전쟁이 어떻게 될지 뻔히 아는 거예요. 유다 땅도 이 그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결국 포로로 생활을 하게 될 거고 나라도 다 잊어버릴 상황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한 것이에요. 뭐라고 임했느냐? 여기 지금 이 기록된 말씀이 삼십이 장 육 절에 예레미야가 가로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느니라 말씀하시고 줄친 부분을 보시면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하리라 이렇게 말씀해요. 아니 지금 나라는 망해서 재산은 다 잊어버리고 이제는 나라에서 포로로 끌려가게 생긴 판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내 밭을 사라. 이 기업을 무를 권리가 내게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겠다는 것이에요. 나라는 망해가고 있는데 지금 이 포로로 끌려가고 있는 판에 이 예레미야 선지자는 시위대 뜰에서 갇혀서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그 밭을 사라라는 것이죠. 이것이 이 부분에서 우리가 믿음을 취해야 되는 것이에요. 자, 이 땅에 크고 두려운 날이 우리 가운데 올 수 있어요. 엄청난 환난이 우리 가운데 다가올 수 있어요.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반드시 그럼에도 불구하고 에덴이 회복된다는 것을 믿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에덴이 회복되는 것을 믿는 것이에요.
네.
우리는 에덴이 회복됩니다. 할렐루야!
네.
에덴은 샤밧이단 말이에요. 에덴은 안식이에요. 에덴은 그곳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이에요. 주님과 하나 되는 자리요. 주님과 동행하는 자리요. 주님과 세세토록 왕노릇할 수 있는 복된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세상에 뭐 그렇게 살면서 소망이 있겠어요? 세상은 별로 그렇게 소망이 없습니다. 갈수록 태산이고요. 갈수록 부패하고요. 갈수록 땅은 이 퇴락되고요.
갈수록 모든 것은 오염돼 버립니다. 살 수 없는 세상으로 만들어진 것이 세상이다라면, 그러나 믿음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하나님 나라는 이 땅에 회복되고, 이 땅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사는 자는 모든 것이 반드시 회복하게 하신다는 것이에요.
네.
이것이 바로 기업무를 자요. 오늘 본문의 주제목인 희년, 희년을 선포하는 것이에요. 조금 전에 누가복음 사 장을 읽었습니다만, 누가복음 사 장 이 끝절 말씀에 십구 절 말씀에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려 하십니다. 그렇죠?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께서 이 땅에 은혜의 해를 전파하러 오셨다는 것이에요. 은혜의 해가 뭐냐? 구원인 것이죠. 이 땅에 이천 년 전에 오신 예수께서는 구원자로 오셨어요. 그런데 다시 오실 예수님은 심판자로 오신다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이 다시 오실 예수님 때 그 심판을 줄 때 크고 두려운 날로 이 세상을 맞이할 수밖에 없지만, 믿음이 있는 사람, 준비된 사람은 크고 영화로운 날로 다가오는 역사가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것은 마치 예레미야 선지자가 지금 이 나라는, 자기가 속해 있는 나라는 망해가고 있는데 그 속에서 땅을 사라는 것이에요. 기업무를 자로 땅을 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이 룻기를 통해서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 땅을 십칠 세겔을 주고 삽니다. 그 뒤에 말씀이 나오겠습니다만, 자, 기업무를 자의 그 축복이 어떤 축복이냐? 룻기서 사 장 십이 절 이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합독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무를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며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자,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를 낳고요. 이새의 아버지 오벳이고 오벳을 낳은 자가 바로 이 보아스인 것이죠. 이렇게 기업 무를 자가 됐더니요, 다윗이 누굽니까? 위대한 이, 이 성군 그러잖아요. 이스라엘의 국기에 이 별을 그릴 만큼 그것이 다윗별이단 말이에요. 결국은 이 땅이 예수 그리스도와 이 세상을 통치하는 그 땅이 뭐냐? 다윗의 나라인 것이죠. 다윗에게 주어진 영원한 나라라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다윗은 존귀한 자가 됐는데 왜 그러느냐? 기업을 물려받은 자가 된다는 거죠. 기업 무를 자가 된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영원한 기업의 상속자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구 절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는 자에게는 이 아브라함에게 후손으로서 예비하신 기업이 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그 기업이 바로 에덴인 것이고, 에덴을 두 자로 달리 표현하면 천국인 것이죠.
우리는 천국을 영원한 기업으로 상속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자, 그런데 사 장 십이 절 말씀에 줄친 부분에 보면 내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요. 자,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기를 원한다. 그래서 이 다윗은 유다의 지파에서 나온 것이에요. 자, 과거에 있었던 이, 이 야곱의 열두 아들 중에 한 지파가 유다 지파죠. 자, 유다는 유다는 그가 장자로 태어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장자가, 루벤 장자가 장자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장자의 역할이 유다 지파로 넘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 중에 장자는 유다 지파예요. 자, 이스라엘에서 장자는 유다 지파고요. 그런데 그 중에서 열두 지파 중에서 요셉을 통해서, 요셉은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고 애굽에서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낳게 되고 이 에브라임을 통해서 또 다른 지파, 또 다른 장자 지파가 세워지는데 그것을 에브라임 지파다 뭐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 요셉을 통한 지파, 이방인 중에서 장자가 누구냐? 요셉 지파. 그 요셉 지파 중에 에브라임 지파. 그래서 우리를 예수 믿는 사람은요, 이방인 중에서 예수 믿는 사람을 바로 요셉 지파의 장자다 그렇게 표현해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이방인 속에서 장자로 부르셨다는 거죠. 이것이 왕 같은 제사장이에요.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척도에 따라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두 지파가 있어요. 이것을 이 two house라 그러는데요. 성경에 아주 중요한 맥이 흐르는데 두 지파가 있어요. 유다 지파, 유다 지파에서 장자인 유다 지파와 또 여기 이, 이 요셉을 통해서 나온 에브라임 지파. 이것은 에브라임 지파는 이스라엘의 열 지파를 대표하는 거고요. 열 지파. 근데 이들이 세상으로 쫓겨나서 세상에 흩어져 버렸죠. 그 중에서 나온 지파가 유다, 에브라임 지파요. 유다, 유다, 지금의 유다 지파. 그 속에서 나오는 장자가 유다 지파라 그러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유다 지파도 되고요. 이 에브라임 지파도 되고 모든 장자가 돼. 장자의 그분을 통해서 유다와 에브라임의 지파가 생성되는 것입니다. 왜냐? 마지막 때 이것이 하나가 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유다의 막대기와 에브라임 막대기, 이 이스라엘 열방에 있는 막대기가 이스라엘 막대기가 하나로 뭉쳐진다 그래요. 이천 년 동안 기독교 역사는 어떻게 됐습니까? 유다 지파와 이 열방에 있는 지파가 나눠져 있었어요. 그래서 서로 등을 돌리고 서로 쌈박질만 했어요. 아니, 쌈박질 했다기보다 일방적으로 이, 이 열방에 흩어져 있는 기독교인들이 유대인들을 핍박해 왔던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유대인들은 십자가를 보면 이를 갈아요. 우리는 십자가는 사랑이라 그러는데 우리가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들에게 사랑을 전한 것이 아니라 사망을 전했어요. 사망.
기독교인들 만나면 죽는다. 그런 인식밖에 없는 거예요. 그만큼 기독교가 하나님의 뜻에서 너무나 벗어난 그런 이 신앙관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마지막 때는 이 유다, 유다의 지파 막대기와 이 열, 이방에, 이방에 있는 이스라엘 지파 막대기가 하나로 뭉쳐져서 한 새 사람이 된다 그래요. 근데 지금 이스라엘에 대한 이야기, 유다에 대한 이야기, 이스라엘에서 기도하고 이런 운동들이 뭡니까? 한 새 사람 운동하는 것이에요. 하나가 되는 운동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반드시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 있는 우리와 이스라엘에 있는 저들과 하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우리 속에서 하나 되지 못한다면 어떻게 보이지 않는 그들과 우리가 하나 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신앙은 공동체예요. 나 혼자의 신앙이 아니라 우리가 그야말로 믿음 안에서 연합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하나 되는 신앙이 될 때 우리는 어떤 사람과도 하나 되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끊임없이 이 찬양하는 그 찬양이 히브리송이 쉐마 이스라엘이잖아요. 하루에도 몇 번씩 쉐마 이스라엘 합니다. 쉐마 이스라엘, 아도나이, 아도나이 엘로헤이누, 아도나이 에하드. 이스라엘아 들으라, 하나님은 한 분이신 하나, 하나이신 하나님이시다. 항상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